오늘 우리가 성서정과 말씀을 지금 어린이 성경 동화를 통해서 먼저 들었는데 오늘 본문, 본문 말씀을 거의 풀어서 그림과 함께 다시 한번 본 것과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 말씀이 그대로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또한 성경 동화도 그렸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그냥 어린이에게만 주어지는 말씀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냥 성경 말씀을 풀어놓은 것이니까 여러분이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셨을 줄 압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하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번 주에 계속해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암송 시간에 시편 일 편을 우리가 암송을 했어요. 그 시편 일 편의 주제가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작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래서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 저주를 받는 사람에 대한 얘기가 시편의 일 편에 나옵니다. 시편 일 편의 주제죠. 복 있는 사람과 저주를 받는 사람. 이 주제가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구약 그리고 신약, 우리 성서정과 말씀에 모두 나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같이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예레미야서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는 복 있는 사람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람을 의지하며 육체를 자기 힘으로 삼고 여호와에게서 마음을 돌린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저주를 받을 사람은 사람을 의지하고 육체를 자기 힘으로 삼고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린 사람, 이렇게 반대로 돌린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복을 받을 사람은 누구예요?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 누구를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복이 되기도 하고 저주가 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성도가 복을 받은 기준은 성경에서는 아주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여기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경 전반에 있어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예레미야가 전한 이 말씀은 예수님을 통해서 더욱더 분명해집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그 복을 받는 사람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오늘 어린이 성경 동화를 통해서 말씀을 봤죠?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 그것은 너희가 배부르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자, 이 말씀을 시작으로 해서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굶주린 사람, 우는 사람, 예수님 때문에 욕을 먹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는 거죠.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예레미야 말씀하고 연결해서 보자면 이 사람들은 누구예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이겠죠.
그러면 저주가 미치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본문에서는 저주라는 말 대신 화라는 말을 씁니다. 너희 부자들은 화가 있다. 너희는 이미 위로를 다 받았다. 부자들, 그리고 배부른 사람들, 지금 웃는 사람들, 칭찬을 받는 사람들은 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부자라고 하는 앞에, 말 앞에 뭐가 붙어 있어요? 너희가 있어요. 너희 부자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앞에서 부자들이 이야기를 좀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그들을 정확히 겨냥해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언급된 이 가난한 사람과 부자는 실제적으로 경제적으로 돈이 많은 사람과 돈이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여기서 가난과 부유함을 어떤 영적으로 의역을 해서 마음이 가난하다 아니면 교만한 마음을 가진 자다 이렇게 해석하지 말라는 겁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해야 되는 근거가 어디에도 나타나 있지 않아요. 가난한 사람은 우리가 말하는 그 가난한 사람이에요. 돈이 없는 사람. 부자는요? 돈이 많은 사람, 부유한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거는 그 가난한 사람, 부자. 이렇게 그 경제적으로 실질적으로 돈이 없는 사람과 돈이 많은 사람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면 가난한 사람과 부자를 이렇게 꼭 집어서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이 부분에서 여러분 당시 배경을 좀 알아야 됩니다. 배경을 알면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제가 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세기까지의 로마 경제 상황을 분석해 놓은 것입니다. 학자들마다 이 정확한 수치가 조금씩은 달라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비율이나 이 분석하는 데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서 보실 것은 중간계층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중산층이 없고요. 하위 계층이 절대 다수라는 것이죠. 안정적 최저 생계 계층이라고 써 있는데, 그러니까 최저 생계 계층의 비용을 받는데 그거를 그래도 꾸준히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인 거예요. 최저 생계 비용을. 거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아래 최저 생계 이하 계층까지 하면은 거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상위 계층은 극소수예요. 이 퍼센트입니다. 문제는 이들이 모든 부를 독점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상위 계층에다가 소수의 중간 계층이 붙어있는 모양새죠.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표를 보면 예상이 되실 텐데요. 당시 가난한 자들과 부자의 소득 격차는 엄청났습니다. 가난한 자들이 세금과 공납금, 소작료 부담 이것들을 저, 거의 전담했고요. 권력은 부유계층과 상류계층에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엄청난 사회적 불평등이 나타나는 것, 이건 뭐 당연한 상황이겠죠. 부자들은 자신들의 막대한 부를 토대로 해서 정치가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했고 본인들이 정치가가 되기도 하고 정치가였습니다. 그렇게 권력을 휘둘렀어요. 엄청난 재산 축적을 했어요. 그래서 일본 서, 일반 서민들과는 기본적으로 근본적으로 다른 삶의 특권을 누렸고 법정에서도 불법적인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붙어서 그 부를 향유하고 물질적 유익을 보려는 일부 계층들이 거기에 있었던 거예요. 자, 이런 시대에 예수님은 바로 이런 시대의 상황에서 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 부자여, 이러한 시대에 너희가 배불리 먹는 것, 웃고 있는 것은 불평등에 편승한 것이다. 사람을 의지하고 육체를 자기 힘으로 삼는 것이다. 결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다 라는 거예요. 일 세기 로마와 팔레스틴 지역은 로마 황제에게 충성을 맹세해야만 경제적 부와 권력에 진입이 가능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면, 그리스도를 주로 여기면, 주라 믿고 따르면 부자의 대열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오히려 가난하게 되고 굶주릴 때도 있었으며 억울한 누명을 쓰고 울게 됩니다. 자, 그런 이들에게 예수님은 복음을 전합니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모두 회복될 것이다. 지금은 비록 너희가 이렇게 가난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회지만 장차 오게 될 하나님 나라에서는 너희의 잃어버린 소득은 회복될 것이고 배부르게 될 것이며 웃게 될 것이다. 열심히 살아도 정직하게 살아도 부자가 될 수 없는 사회 구조에서, 그 구조에서 살아가는 많은 정직한 그리스도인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그 모든 일이 보상받을 것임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예수님의 이런 말씀이 단지 일 세기에만 적용되는 그런 말씀인가요? 여러분, 이 로마 시대 경제 상황에 대한 표를 보며 뭘 느끼십니까? 오늘날 자본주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상황에서도 크게 다르지 않고 공감되는 일들이 있지 않나요? 물론 고대 시대보다는 중산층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공식적으로는 계급은 없어졌어요. 절대 빈곤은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경제적 불평등 여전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걸 전 세계적으로 펼쳐놓고 보면 훨씬 더 이 격차는 커지죠. 많은 혜택은 여전히 부자들과 권력자들에게 집중되어 있고요. 가난한 자들과 부자들의 재산 격차는 지금은 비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난 금융위기 때도 그리고 지금 코로나 위기 때도 서민들은 그때마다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심지어 생명의 위협까지 얻고 있으며 실질적으로 생명을 앗아가는 일들이 있죠. 그러나 상위 계층의 소득은 오히려 더 늘어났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의 코로나 시대에 상위 계층들의 소득은 두 배로 늘어났대요.
여러분, 단지 소득이 늘어난 것을 두고 딴지를 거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소득 불평등과 격차가 상당 부분 불공정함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함께 누려야 하는 땅의 혜택을 독점하기 때문이고, 왜곡된 능력주의로 사회가 함께 누려야 하는 대가를 제대로 나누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늘날 우리 사회에 나타나셔도 아마 비슷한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정직하게 일하고 애를 써도 여전히 집 한 채 사지 못하고 가난이 대물림되는 너희여, 너희들에게는 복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결코 이런 일이 있지 않을 것이다. 너희의 눈물이 닦여질 것이고 굶주림에 지쳐하지 않을 것이다. 내 이름을 따라 살아가다가 당하는 무시와 그 무시는 하늘에서 상급으로 갚아주실 것이다. 그리고 너희 부자들이여, 너희에게는 화가 있다. 부를 독점하고 오직 내 자손에게만 부를 물려주는 너희는 굶주리게 될 것이다. 슬퍼하며 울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오늘날 우리 시대에 오셔서 우리 사회에서 아마 동일하게 이렇게 외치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에 솔직히 약간 거부감이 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가난한 자들에게 복이 있고 부자들은 화가 있고, 예수님이 분명하게 얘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을 들으심에도 불구하고 이 말이 좀 거부감이 있고 그렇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왜 우리 가운데 그런 생각들이 드냐면, 많은 분들이 교회에서 배우기를 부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하나라 이렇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부와 하나님의 축복을 같이 보았죠. 그렇다면 언제부터 교회가 부는 하나님의 축복 이런 공식을 갖게 됐을까요? 교회가 부유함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된 것은 역사적으로 보면 십육 세기 근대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부에 대한 생각은 이게 성경적인 배경이라기보다는 역사적인 배경에 기인합니다. 개신교는 부와 돈에 대한 호의적인 자세를 갖게 돼요. 기존의 봉건주의 시대 장원 경제에서 자본주의 체제로 변화하던 때입니다. 십육 세기는. 그때 개신교는 구교 가톨릭을 대항해서 성장해 갔습니다. 이때 개신교 프로테스탄트에서 말하는 이 근면함이나 성실함이나 소명, 노동, 합리성 이런 것들은 자본주의 정신, 기존 봉건 영주 그들의 그 경제 체제와 대등한, 어, 대비되는, 거기에 반하는 신흥 자본주의 정신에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 영향을 주고받은 것이에요.
경제와 종교에서 함께 새로운 시대를 개척해 나가면서 선택, 선택적 동맹을 이렇게 맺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개신교에서 부가 그리고 돈이 긍정적인 면으로 이렇게 강하게 부각된 것은 성경적으로 그 근거가 뒷받침된다라기보다는 시대 상황으로 인한 것이라고 보는 것이 적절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은 예수님의 가르침은 줄곧 돈과 부에 대해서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돈과 부를 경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부와 돈을 경계해야 된다고 해서 돈과 담을 쌓아라, 돈을 아주 멀리해라, 이렇게 살아가라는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엄연히 자본주의 경제체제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이건 거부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체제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금융 지식이 필요하고 경제 지식이 필요해요. 자본주의 원리를 알고 돈의 흐름을 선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돈을 선용하는 것과 돈을 섬기는 것은 엄청나게 큰 차이입니다. 돈을 선용할 것인가, 돈을 섬길 것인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돈을 선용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돈을 숭배하며 섬기는 사람입니까? 이것을 알아보는 데 있어서 두 가지 지표를 드릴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내가 재테크를 위해서 사용하는 시간 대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은 얼마나 있는가? 여러분의 일과를 볼 때에 이것에 투자하는 시간, 재테크와 어떤 돈을 벌기 위한 시간 투자, 이런 것에 시간을 쓰는 것과 비교해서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얼마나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내게 주어진 시간, 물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이 물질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묻는 시간들이 확보되어 있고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지. 또 하나의 지표는 현재 믿음의 형제 자매와 이웃을 위해서 나눔과 구제, 물질의 지출은 어떻게 하고 계시나? 혹시 집을 사기 위해서 받은 무리한 대출 때문에 혹은 저축 때문에 이러한 지출들은 하나도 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언제일지 모르는 막연한 미래로 그러한 구제와 나눔은 뒤로 미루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은 돈을 선용하고 있습니까? 돈을 섬기고 있습니까? 돈을 경계하며 돈을 선용하는 삶을 살려고 하다 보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서 여러분들은 부자들이 가는 길을 걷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적으로 가난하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이들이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집을 사고 재테크에 몰두해서 몇 년 후에는 몇 억씩 수익을 얻을 때 나는 지금 그렇지 못하니까 그러면 자산의 차이가 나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여러분 소득분위 구간이 내 동료보다 한 단계 떨어질지도 모르겠어요. 이것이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의 현실 상황이란 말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라 말씀을 따라서 돈을 섬기지 아니하고 돈을 선용하며 돈과 부를 경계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나는 현실적으로 그 상황에서 다른 이들과 비교했을 때, 돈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과 비교했을 때 떨어질 수밖에 없는 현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현실 상황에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가 너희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 말이 여러분에게 진정 축복의 메시지가 되길 바랍니다. 게을러서도 아니고요. 지식이 없어서도 아니에요. 여호와만을 의지하기 때문에, 세상의 편에 서지 않기 때문에 가난해, 가난해지는 이에게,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소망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다음 세상이 있기 때문 아닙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하는 것이 이 세상 삶으로 그냥 그친다면 우리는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겠죠. 이 세상으로 그냥 그친다면, 이 세상 삶이 전부라면 우리같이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세상 누구보다도 불쌍한 사람들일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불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왜요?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고 그분이 다시 오실 때에 다음 세상이 시작되며 그 세상은 각 사람이 일하고 행동한 대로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했던 모든 사명들에 대해 주님이 갚아주실 뿐 아니라 상을 주시고 배부르고 풍요롭게 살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도, 주님을 따라 살아도 이 땅에서 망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 쓸 것을 주님이 다 주세요. 말씀대로 사는 이들이 그 자리에서 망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것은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보면서 이제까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고 느끼고 간증을 들은 것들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실을 믿기 때문에, 이 진리를 믿기 때문에 오늘 자발적으로 가난의 자리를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지식을 쌓으십시오. 자본주의가 무엇인지, 돈이 무엇인지, 지금 돈을 벌 수 있도록 작동하는 원리가 무엇인지 치열하게 배우십시오. 그러나 말씀에 우선하지 마십시오. 말씀 앞에서 그 원리들을 바라보시고 선을 넘지 마시고 숭배하지 마십시오. 경계하며 추구함을 그치고 돈을 향한 소망을 멈추시고 이 땅에서 내게 주신 돈으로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십시오. 사람의 속을 살피고 각 사람이 일하고 행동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 그 영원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갚아 주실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 여호와만을 의지하며 이 시대를 살아가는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서 가난하게 되며 예수를 믿는다는 그 이유 때문에 내 마음이 아파지는 일이 있고 또한 힘든 일이 생기며 우는 일들이 생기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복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우리 포도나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그 복 있는 사람으로 주님이 말씀하신, 주님이 복 있는 사람이라 말씀하실 때에 너희들이여 라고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사람의 속을 살필 수 있고 사람의 마음을 시험해 볼 수 있다. 나 여호와는 너의 속을 살필 수 있고 너의 마음을 볼 수 있다. 그러므로 나는 너가 일한 그 행동한 대로 다 갚을 것이다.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가 너의 것이기 때문이다.
엄연한 자본주의 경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 거부할 수 없는 현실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뱀처럼 지혜로우며 비둘기처럼 순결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여호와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앞에 소망하며 나아가십시다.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